최근 국내 아웃도어 시장 규모가 세계 2위로 떠오를 만큼 빠른 성장세를 이어가면서 새로운 기술을 활용한 제품도 늘고 있는데요. 아웃도어 용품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김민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중소기업이 태양광 발전과 LED 기술을 융합해 만든 캠핑 전등. 태양광으로 얻은 전기를 저장해 사용하고 해가 진 저녁에는 손잡이를 돌려 자가 발전으로 빛을 냅니다. 이러한 국내외 아웃도어 신기술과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코리아 아웃도어쇼가 열렸습니다. 출시를 앞두고 이날 처음으로 선보인 휴대용 정화장치도 눈길을 끌었습니다. 야외활동 중 조난이나 고립 등으로 깨끗한 식수를 구하기 어려운 경우에 필요한 제품입니다. 식물의 수분흡수 원리와 견고한 여과지를 활용한 기술이 적용됐습니다. 이를 통해 더러운 흙탕물도 깨끗하게 마실 수 있는 전해질 음료로 재탄생합니다. 이처럼 최근 국내 아웃도어 시장 성장세와 함께 새로운 기술을 활용한 제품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.
저희 나라 아웃도어 시장은 전 세계 규모에서 한 매출로는 한 2위 정도에 돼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큰 시장이고요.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많은 브랜드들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라.
우리나라 아웃도어 시장의 규모가 세계 2위로 떠오른 지금, 국내 우수 제품들의 해외 진출로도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산업뉴스 김민지입니다.